안녕하세요, 궁둥따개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들 계시죠? 아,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, 세마치 그 두 번째 시간으로, 전 시간에 합박의 그 원리가 가장 주, 어, 중요하다라고 설명했을 때 이 세마치도 합박의 결정체거든요. 그러면 합박으로 해서 어, 좀 연습을 해야 자유로운 세마치 연주를 할 수 있습니다. 세마치가 삼박으로 떠, 떨어지다 보니까 치시는 분들이 소리 호흡이나 아니면 어떤 반주의 호흡으로 봤을 때 음, 이 세마치 호흡을 좀 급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이거 장단이 바쁜데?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그 분박 안에 그 장단 구사를 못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장단 못 맞추는 거를 방지하실 때 쓰는 연습하는 가락들 제가 오늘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합박으로 쳐라가 제일 중요합니다. 그래서 덩, 덩, 더, 궁, 떡 이렇게 치셨잖아요. 뒤에 막아서. 왜? 세 번째 박을 맞춰야 되니까 떡으로 마무리하시고 다시 합. 그래서 덩, 덩, 더, 궁, 떡, 더, 궁, 떡. 지난 시간에 요걸 연습하셨는데 요거를 덩, 덩, 기더궁, 떡. 근데 이렇게 치시라는 게 아니라 요것도 합박으로 다 치시는 거예요. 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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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덕. 그러니까 정기, 정기, 정적 이렇게 되는 거죠. 기덩, 기덩, 기덩덕. 합도 기덩으로 치니까. 이해 가셨죠? 그래서 구음같이 친다면 덩, 덩, 기덩덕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제가 이 앞에 그 강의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겹궁 들어가는, 요게 들어간 듯 만 듯 하는데 제대로 들어가면 가락이 어, 예뻐지고 조금 더 어, 이 꾸밈 궁이 들어가기 때문에 가락이 좀 포근해진다고 말씀드렸어요. 근데 요거를 덩, 덩 그러면 영, 영 호찌게 들리시죠. 근데 덩, 덩, 기덩덕 할 때 기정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 구궁이 들어가면 세마치가 조금 더 어, 풍성해지죠. 장단도 뭔가 하나 더 들어감으로써 푸져집니다. 세마치 같은 경우에는 시끄럽진 않지만 조금 푸지게 쳐줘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들어가죠. 덩, 덩, 덩. 여기서 하나, 둘, 세 번째 악센트 박에서 따따따 따따따 세 번째 악센트 박에서 뒤에 덩 덩 하고 붙이는 게 복잡하고 어, 이 호흡을 맞추기가 힘들지만 밀리지 않기 위해, 하기 위해서 힘들지만 여기다가 구, 구금과 이 겹 기덕을, 그러니까 겹가락이라고 하죠. 요걸 집어넣습니다. 그래서 붙이는 거죠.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쳐볼까요? 시 저랑 같이 기정덕 이렇게 치시는 거예요. 시작. 구궁이랑 구궁 히락 히락 구궁. 구궁이 약간 어 영 점 영 점 한 오 초 정도 더 빨리 들어가시면 좋아요. 이렇게 들리시나요? 기정정 이렇게 구, 기, 덩, 떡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구, 기, 덩, 떡. 요걸 빨리 하면 구기덩, 그죠? 구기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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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? 말 그대로 구음대로 치시면 돼요. 구기덩. 그래서 구덩, 구덩, 구덩. 시간차 줄이시면 되죠. 요거 세마치 칠 때 되게 중요해요. 왜냐면 요런 걸로 다 이 기본박으로 끌고 가니까. 이해 가셨죠? 세마치를 치실 때 덩, 덩, 기덩, 덩 요것만 치셔도 되는데 끝에 마무리 박 세마치니까 세 번째 박 덩, 덩, 기덩, 덕, 더, 둘, 둘, 셋, 넷, 넷, 셋, 둘, 셋, 넷, 넷, 둘, 셋, 넷, 홀수, 짝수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좀 구사하시면 좋아요. 자, 그래서 앞에 덩, 덩, 기, 덩, 덕 요거를 저랑 한번 쳐보실게요. 덩, 덩은 깔끔하게 악센트 주고 그 다음에 그 덩, 덕 이렇게 막는 거. 시작! 덩, 덩. 꿀팁 드릴게요. 덩, 덩은 드는 호흡으로, 그 덩, 덕, 그 덩은 내리는 호흡. 내려놓는다 해서 그 덩, 그 다음에 들고. 이해 가셨죠? 그 다음에 이렇게 치셨으면 더궁, 덩궁, 덩, 그 덩 이렇게 치시면 돼요.
쿵, 쿵, 텅, 텅. 이해 가셨나요? 쿵, 텅. 이해 가셨죠? 자, 요렇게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일, 이, 일, 이, 일, 이 번갈아 가면서 저랑 한번 쳐볼게요. 제가 먼저 한번 쭉 네 장단 치는 거를 들려드릴 테니까 보고 저랑 같이 쳐보시는 거예요. 자, 시작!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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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텅, 쿵, 텅, 쿵, 텅, 쿵, 텅. 잘 되시나요? 저랑 한 번 더, 더 해볼게요. 이렇게 일 번 가락하고 이 번 가락하고 같이 이렇게 맞물려 치시는 거 지그재그로. 자, 갑니다. 시작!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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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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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, 텅. 어떻게 잘 쳐지시죠? 요거 쭉 연습하시고 나면 그 뒤에 이제 이 세마치 맛내는 그런 가락들이 있어요. 열채 가락 하나 덧붙임 가락, 또 구궁 하나 덧붙임 가락, 뭐 열채 따로 쳐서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음 좀 맛있게 만드는 가락, 구궁으로만 해서 조금 촥 이렇게 호흡을 내려놓고 치는 가락, 이런 것들이 참 멋있는 가락들이 많습니다. 세마치가. 차차 제가 아 이제 가르쳐 드릴 테니까 요 기본 장단 지난 시간에 이은 거랑 이거랑 해서 어 열심히 반복 학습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수고하셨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순간까지 국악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